안녕하세요. 이제 아침에 제가 좀 이제 마음을 고쳐 먹어서 아침에 이제 출근길에 이제 신논현역에서 신사역까지 계속 걸어가면서 중간에 들리는 이제 공원이 이제 몇 개가 있어요. 그 공원에서 보이는 이제 턱걸이 이제 할 수 있는 철봉이 보이면 이제 턱걸이 한 번씩 하고 가는 걸로 이렇게 이제 제 스스로하고 이제 약속을 했습니다. 건강을 지켜야 되니까요. 제가 제 자신을 좀 더 잘 챙겨놔야 그래야 이제 오래오래 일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건강을 좀 챙겨야겠습니다. 그래야 되지 않겠냐 라는 생각이 요즘 와서 더 많이 듭니다. 어, 노년에 젊었을 때 고생 많이 하고 노년에는 좀 안락하게 살고 싶죠. 근데 노년에 그렇게 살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노년에 그렇게 살려면 그러면 이제 건강해야죠. 건강이 허락해야 그렇게 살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러지 않으면 사는 건 어렵죠. 힘듭니다. 씁쓸하죠. 건강하지 않으면 답이 없겠다라는 겁니다. 뭐 건강해야 뭐든 하죠. 뭐 노년에도 뭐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으면 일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일조차도 건강해야 일할 수 있는 거예요. 건강하지 않으면 일하고 싶어도 아무리 능력이 뛰어나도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제 삼십 대 때 이제 제가 일하던 이제 그 일하면서 이제 만나게 됐던 이제 인테리어 사장님 중에 한 명이 되게 열심히 성실하게 일하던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되게 씁쓸했던 건 이제 되게 많이 아팠을 텐데 이제 갑작스럽게 백혈병으로 세상을 떠났어요. 한순간에 그렇게 되고 나니까 일궈내려고 애쓰며 노력했던 그 사업이 순식간에 다 날아가 버리더라고요. 뭐 소용이 없더라는 거죠. 뭐 작은 회사다 보니 뭐 채권과 채무가 모두 그 사람의 이제 머릿속에 있었던 건데 이제 채무는 드러나고 채권은 다 사라져 버리고 사람들이 나 몰라라 하고 내팽개치고 막 그렇게 돼버리더라고요. 씁쓸한 일이죠. 예, 세상이 그렇게 참 무섭더라고요. 뭐 그런 걸 보면서 그런 생각이 그랬습니다. 아, 건강해야 되는구나. 내가 건강을 챙겨야 다른 뭐도 할 수 있는 거구나 라는 생각이 더 많이 들었습니다. 조심해야죠. 우리가 살아간 삶이 참 힘들고 어렵고 막막하잖아요. 뭐 남들이 뭐 대신해 주는 거 없고 <clears throat> 세상은 나를 조금이라도 더 뜯어먹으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는 거고, 그런 무서운 세상에서 내가 좀 안전하게 살아가는 길은 뭡니까? 내가 건강해야 되고 내가 힘이 있어야 되는 거죠. 육체적인 건강이 필요하고 또 힘은 뭐 육체적인 이 능력에서 나오는 거지만 뭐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상당 부분 이 돈에서 나오죠. 돈. 돈을 능력이라고 얘기하고 돈을 힘이라고 얘기합니다. 뭐 그런 것들을 갖춰놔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뭐 그런 마음을 요즘 와서 부쩍 더 많이 느끼는데, 뭐 돈이 없어서 야반도주하고 자살하고 뛰어내리고 뭐, 뭐 별놈들이 다 있죠.
그리고 최근에, 최근에 보면 임금 체불이 너무 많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이 대한민국의 법이 썩어서 있잖아요. 뭐 나몰라라는 인간들이 너무 많은 거죠. 법이 너무 허술한 거죠. 싱가포르처럼 강력해야 됩니다. 담배꽁초 버려도 벌금이 지금의 뭐 오만 원, 십만 원이 아니라 오십만 원, 백만 원으로 늘어야죠. 그러면은, 그러면은 담배꽁초 버리겠습니까? 못 버리죠. 예, 범죄도 마찬가지입니다. 범죄도 뭐 우리가 뭐 슈퍼마켓 가서 물건 훔치는 삼만 원, 오만 원, 십만 원짜리 소액 범죄는 실형을 때리면서 삼억, 오억, 십억, 수십억, 수백억의 범죄를 저지르는 놈들은 대려 처벌 수위가 낮습니다. 밝히기 어렵다, 투자다 이런 개소리 하면서 말이죠. 그런 걸 보면 이놈의 나라가 여전히 기득권을 중심으로 흘러가고 있고 서민들, 보통 사람들은 안 챙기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서민들, 보통 사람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살아내기 위해서 어떻게 지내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스스로를 지켜내는 각오, 다짐, 그리고 스스로 지키는 건강. 건강관리 학자가 제야죠. 건강관리 무조건 해야 됩니다. 게다가 또 뭐가 필요합니까? 또 경제적으로 이제 안정을 갖춰야죠. 아껴야 됩니다. 절약해야 됩니다. 우리가 단돈 오천 원, 만 원을 되게 우습게 생각하지만 단돈 오천 원, 만 원이 없어서 자살하는 사람이 넘쳐나고 있는 게 대한민국입니다. 불편한 얘기죠. 에이, 설마 오천 원, 만 원 때문에 사람이 죽는다고? 에이, 사기치지 마. 이렇게 얘기하겠지만 현실은요. 현실은 진짜입니다. 노숙하는 분들에게 이제 아니 밥 먹지 왜 소주 마시냐고 얘기하면 뭐라고 얘기하냐. 소주값이 더 싸다 이거죠. 밥값은 만 원, 소주값은 천오백 원이니까 만 원 대신 천오백 원 쓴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버티는 거죠. 씁쓸한 얘기입니다. 우리 주변에 벤츠나 아우디나 뭐 비엠더블유나 포르쉐나 뭐 고급 이제 차들이 되게 많이 보입니다. 한국의 경제가 되게 괜찮아진 것처럼 이야기하죠. 근데 현실은요, 그건 그 모습인 거고, 실제로는 이제 과거보다 더 힘들고 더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양카가 더 심해진 것 같습니다. 그런 시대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습니다. 참 사는 게 힘들고 어렵고 막막한데 뭐, 뭐 한국이 선진국이니 어쩌고 저쩌고 막 얘기하는데, 뭐 선진국이라 한국이 뭐 삼만 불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삼만 불이 뭐, 뭡니까? 일 인당 소득이 사천만 원인 거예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사 인 가족이거든요. 근데 외벌이에요. <clears throat> 그러면 제가 연봉이 일억 육천 이상 되어야 제가 대한민국의 평균이 되는 거예요. 그럼 지금은 저는 뭐다? 대한민국의 평균 미만이다라는 거예요. 뭐 씁쓸한 거죠. 뭐 예를 들어서 뭐 애가 없는 두 명의 부부가, 맞벌이 부부가 연봉이 팔천 이상 돼야 그래야 평균이라는 거죠. 뭐 근데 주변에 그런 사람 몇이나 되냐고.
뭐가 평균의 함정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면서 건강도 챙겨야 되고 돈도 저축해야 되고 참 준비하고 대비하고 갖춰야 될 것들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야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낼 것 같습니다. 뭐 다 부자인 것처럼 보이고 너도 나도 다 여유 부리고 흥청망청 거리는 것 같지만 현실은 좀 어렵더라는 겁니다. 겉으로 보이는 것만 보고 부자라고 생각하고 뭐 그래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진짜 진짜 겉으로 보이는 겉모습 말고 실리가 더 중요하다. 실제로 내가 얼마나 가지고 있냐, 얼마나 갖추고 있냐, 갑자기 급박한 일이 생겼을 때 비상금으로 얼마를 쓸 수 있냐, 뭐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말처럼 쉬운 얘기는 아니지만 한 달 생활비 현금, 삼 개월 생활비 현금, 육 개월 생활비 현금, 일 년 생활비 비축, 뭐 이런 식으로 어떤 식으로든 현금이 마련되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갑작스럽게 생각지도 못한 일이 터졌을 때 그 일에 대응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생각으로 우리는 삶을 좀 잘 지켜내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한 달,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 비상금 마련을 해놓는 게 좋겠다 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우리가 건강이 무너지면 모든 게 무너지고 이제 돈줄이 마르면 우리의 인생이 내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의 인생까지 같이 무너질 수 있음을 명심하고 좀 더 보수적으로 또 대비하면서 또 조심하면서 살아가야겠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아무쪼록 제 자신이 제일 먼저 안정이 돼야죠. 건강 챙겨야 됩니다. 건강. 이제 내일 모레 이제 오십 대를 바라보고 있는 나이에 건강이 더욱 중요함을 요즘 와서 뼈저리게 느낍니다. 함부로 흥청망청거리고 아무거나 먹어댔다가는 건강이 망가지는 것처럼 우리네 삶이 무너지지 않게끔 경제적으로도 잘 관리하고 잘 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